지금부터는 수급을 통해서 종목들의 옥석을 가려보겠습니다. 수급 파이터, 오늘은 송동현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수급 파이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현재 이천사백 선을 좀 탈환을 했는데요. 개인은 나홀로 이천육백억 원가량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천억 원 가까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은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내일도 에프오엠씨가 예상되어, 예정되어 있는 만큼 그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사실 그 영향으로 봤을 때는 어 좀 코스피가 이제 매도세가 좀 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오히려 이제 코스피는 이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 외국인들이, 근데 코스닥이 오히려 조금 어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만약에 이게 맞다라면은 어 일단은 에프오엠씨 회의 자체는 어 우리가 예상한 대로 어 칠십오 비피에 대한 어 그런 인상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별 충격을 주지 않고 어 매수세가 코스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다소 코스닥을 팔고 좀 코스피에 좀 약간 이제 왜냐하면 대형주가 좀 저평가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향으로 좀 수급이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이렇게 좀 음 오늘로 봤을 때는 좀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음. 음.
네.
네, 이렇게 종목별로 살펴보면 외국인과 기관은 현재 현대차 호실적을 기록한 종목의 수급이 몰리고 있고요. 한국 비엔씨와 케이티, 티씨씨 스틸, 한국항공우주, 한국전력과 두산퓨얼셀 등 이렇게 방산주와 또 수소차 관련주로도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수급 동향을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해야 할지 옥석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파이트! 네, 한국항공우주와 현대일렉트릭이 만났습니다. 두 종목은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네.
일단 아무래도 일단 방산주기 때문에 지금 또 케이 투 전차 수출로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이 두 종목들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렇죠. 어, 일단은 조금 관련이 없게, 없다 볼 수 있는데, 뭐 일단은 이제 약간 제조, 기계 제조업과 이제 전자 쪽 어, 관련해서 어, 좀 묶을 수 있고, 현대일렉트릭도 물론 이제 뭐 방산과의 그 관련이 어, 직접적으로 없, 없는데 그래도 이제 관련된 전자기기 관련된 사업도 일부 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중에서도 아, 오늘은 어, 그 다시 추세를 극복하고 있는 어, 한 종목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세를 극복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현대일렉트릭은 또 군산의 해상풍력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봤는데 첫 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누가 될지 승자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한국항공우주를 골라주셨는데요.
네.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뭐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어, 일단은 한국항공우주 어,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방산 기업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또 우리나라의 그 대세 업종이 또 방산 업종으로 떠오르고 있잖아요. 어, 현대 로템이 어, 또 그 폴란드로부터 어, 이제 일단 자주포에 대한 어, 그런 또 수주 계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몰려 들어가면서 전반적으로 어, 방산업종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어, 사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역시나 이제 그 이유로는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촉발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정학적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어, 더 이상 이제 유럽이 안전지대가 아니다라는 인식과 함께 나토, 어, 나토들이 움직이고 관련된 국가들이 어, 계속적으로 방산 쪽에 지출을 늘리면서 어, 그에 따른 어, 또 방산 기술력이 높은 그 국가들의 어, 그런 수출품이 이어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나라도 무기를 굉장히 잘 만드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한국항공우주에 어, 일단은 그 저, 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방산업종이기 때문에 어, 역시나 그 같은 평가로 멀티플이 좀 확대되고 있는 그런 측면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한국항공우주는 경공격기라고 하죠. 에프에이 오십을 어, 생산을 하고 있는데 폴란드로부터 지금 뭐 수주 소식이 나온 것은 없습니다만은, 근데 이제 현대로템의 어떤 수주 소식을 봤을 때는 이제 논의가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어, 그런 측면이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로도 뭐 한국항공우주의 완제기 수출, 수출이라든지 말레이시아로부터 이제 수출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기체 부품, 뭐 이제 항공, 항공 부품이죠. 어, 관련된 제품도 어, 사업이 계속적으로 어, 회복되고 있다는 모멘텀이 어, 있는 부분에서 어, 현재 조금 어, 그 흐름이 살짝 죽었다가 음. 다시 한번 추세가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측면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어, 한국항공우주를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방산주가 또 이렇게 국산전차 케이투의 수출과 또 폴란드를 유럽 최초로 이제 또 진출하는 게 아니냐 하는 기대감이 작용을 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네네. 네.
그렇다면 가격 전략을 어떻게 세워봐야 할까요?
네, 어, 말씀, 그 제가 이제 말을 한 대로 어, 육만 원을 달성한 이후로 다 잠깐 주춤하는 흔적이 보였죠.
네.
이제 그러다가 어, 어제부터 다시 한번 추세를 복귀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났는데 오늘로써 그 추세를 완전히 극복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전고점, 단기적인 전고점까지 극복하는 현재 시세가 나와 주었기 때문에 어, 현재 시점이 조금 매수 타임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현재 관점에서 매수 의견을 먼저 드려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일 차 목표가는요. 어, 전고점보다 좀 살짝 아래인 오만 구천 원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손절 가격은요, 사만 팔천오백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한국항공우주를 꼽아주셨습니다. 한국항공우주의 목표가는 오만 구천 원, 손절가는 사만 팔천오백 원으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두 번째 라운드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의 라인업은 어떻게 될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파이트!
네, 이번에는 한온시스템과 두산퓨얼셀이 만났는데요.
네.
수소 관련주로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수소차 관련주. 근데 또 이번에는 이 분기 실적 시즌에 돌입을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두 종목 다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네, 네. 어, 일단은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관련돼서 오늘은 외국 한온 시스템도 그렇고 두산퓨얼셀도 그렇고 둘 다 이제 외, 외인과 그다음에 기관 수급이 모두 어, 잘 들어온다는 측면에서 좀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동차 쪽은 현대차 실적이 잘 나오다 보니까 관련 부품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좀 어, 높아져 있는 게 사실일 것 같고, 이제 두산퓨얼셀은 또 어떤 에너지 혁신에 지금 이제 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수소 관련된 어, 에너지원의 좀 기대감 이런 측면에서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어, 저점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는 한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점에서 지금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힌트를 주셨는데요. 두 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누가 될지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두산퓨얼셀을 골라주셨는데요.
네,
수소차 관련주 또 오늘 현대차가 호실적을 십 년 만에 또 달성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 영향으로도 두산퓨얼셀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까요?
어, 일단 사실 두산퓨얼셀은 자동차 업과는 이제 긍정, 그 아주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은, 근데 어떤 사업과, 어떤 사업으로 연결돼 있냐, 바로 이 급속 충전 차량이 이제 급증을 할 겁니다. 전기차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어, 그에 따라서 이제 어, 이 전기가 많이 필요한데 야, 지금 약간 에너지 공급망이라든 이런 부분도 좀 불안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수소 에너지를 활용을 한다면은 급속 충전 차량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에너지원을 만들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제 두산 퓨얼셀이 어, 직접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게 트라이젠 기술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전기도 생산하면서 하고 열도 생산하는데 동시에 수소까지 발생시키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 tri, 보통 이제 쓰리 할 때 저, 저, tri라고 붙는, 붙는 경우도 있는데 앞에, 앞에, 앞에 그 영문자를 따서 이 트라이젠이라고 해서 세 가지를 발생시킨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수소원을 활용한 어, 이런 자동차 기술 쪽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어, 현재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는 이제 두산에서 연료전지 사업 부분만 이제 인적 분할한 어, 그런 회사이고, 이제 건물이나 주택, 뭐 발전용 어, 연료전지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또 기업입니다. 유일한 저온 인상형 타입을 또 기술로 보유하고 있는 어, 수소 관련된 대표적인 연료전지 기술로 어, 연료전지를 대표하는 우리나라의 어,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에너지 다변화라든지 에너지 혁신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두산 퓨얼셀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큰 수소의 장점은 도심에서 바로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이 점이 아주 어, 중요한 어, 그런 상황인데 어, 두산 퓨얼셀에서 이런 기술을 이제 갖고 있다라는 점은 또 향후에 수요가 어, 급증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보여주고 있고, 현재도 어, 지금 그 오십 메가와트 정도 어, 수소연료 발전소를 직접적으로 절-, 전력을 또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용화에 대한 부분들이 그렇게 크게 멀지 않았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작은 쪽 차량 쪽으로도 이제 상용화가 멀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좀 바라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에너지 전환이 중요한 이 시점에서 두산퓨얼셀은 또 하반기 전망은 낙관적일 것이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가격적으로는 어떻게 접근할까요?
네, 보시면 어, 제가 저점에서 살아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잖아요. 어, 두산퓨얼셀도 어, 일정 부분 어, 어느 정도 하락을 마무리한 모습이에요. 하락을 마무리하고 어, 현재 다시 한번 이평선이 모여있는 구간에서 이제 정배열로 올라서려고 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저가 매수세가 좀 가능한 위치에 있지 않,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 매수 의견을 먼저 드려보겠고요. 일 차 목표가 삼만 오천 원, 손절 가격은 이만 팔천오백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라운드의 승자는 두산퓨얼셀이었습니다. 지금이 저점을 다져 있어서 매수를 하기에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 손절가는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 오후장에서 우리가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종목은 무엇일지 송동현 대표님의 픽 종목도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픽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을 골라주셨는데요.
네.
희토류 관련주로 또 지금 미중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만큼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이 종목을 좀 선택한 이유는 어, 물론 기술적으로도 저점에서 올라가고 있다는 점이 있는데, 근데 현재의 어떤 상황 자체가 좀 다소 하방에 대한 위험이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 왜냐하면 다 이게 이제 당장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시작이 되고 있고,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좀 시장에 약간 부정적인 그런 영향도 있을 수 있고요. 어, 거기에다가 지금 공급망 재편 이슈가 가장 큰 이슈입니다. 어, 미국의 옐런 의장도 어, 공급망 협력을 위해서 어, 계속적으로 한국에 어, 좋은 역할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기업은 이제 페라이트 마그네트라는 어, 생산을 합니다. 이 자동차 및 가정용 모터 소재로 어, 현재 쓰이고 있는데, 이게 바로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어, 소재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말씀을 했다시피 그 미국 금리 인상 이슈에서 약간의 어떤 하락을, 하락에서 보통 대응할 때 어, 이런 종목들이 가끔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뭐냐면 이제 헤지용 차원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실적까지도 현재 일 분기 흑자 전환이 나오면서 어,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음, 한번 그 지금도 어, value로도 굉장히 싼 위치에 놓여 있고, 기술적으로도 어, 현재 위치에서 한 차례, 한두 차례 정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으로 생각이 들어서 한번 공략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유니온 머티리얼은 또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 금리 인상에 대한 또 수혜주 그리고 또 희토류 가격 인상으로 대체제로 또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번에는 목표가와 손절가 어느 정도로 잡아볼까요?
네, 아, 유니온 머티리얼즈 현재 이제 가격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그 공급망 재편 이슈 때문에 거래 대금이 들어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차츰 우상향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현재 상황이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중요, 주요한 이평선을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의 어떤 흐름으로 봤을 때는 돌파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서 현재 가격권에서 일단 매수 의견을 먼저 드려보겠고요. 일 차 목표가 이천칠백 원이고요. 어, 손절 가격은 이천이백오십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송동현 대표님의 픽 종목은 유니온 머티리얼이었습니다. 목표가는 이천칠백 원, 손절가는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표님과 함께 수급을 통해서 종목들의 옥석을 가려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